야, 너 같은 학고한테는 프로모션은 못 주니까, 야, 이 에싸라도 먹어라. 예, 이것만 하고, 어, 그 패키지 바로 깎게요. 이거, 이거 스킬부터, 스킬부터 깎게요. 스킬부터 후딱 깎게요. 스킬부터. 예, 스킬부터. <clears throat> 오! 오! 나 이거 사일런스 없어! 나 엘사 나왔어! 형님들 앞으로 저를 조엘사라고 불러주세요. 조엘사, 조엘사티비입니다. 저는 조엘사티비. 게이도 돌릴 필요도 없습니다, 형님들. 예. 돌려, 조엘사, 조엘사. 예, 조엘사티비. 예, 조엘사티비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야, 이게, 기, 야, 이게, 이 착한 일 하니까, 막피들 때려잡고, 이게 착한 일 하니까, 우리 엔씨 사프토에서, 예. 야, 조통아, 너 애싸 없지? 이거 먹어라. 야, 너 같은 학고한테는 프로모션은 못 주니까, 야, 이 애싸라도 먹어라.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대님 어서오세요. 예, 조사티비입니다. 조사티비. <laughs> 어? 조통아, 너 같은 학고한테는 프로모션은 차마 못 주겠고, 이 애싸 하나 먹어라. 이렇게 된 것 같아요, 형님들. 자, 이제 코인 상사 깎게요. 저는 인코를 다 까야 됩니다. 인코 이만기, 만기, 이만기, 만기, 만기, 뒤질래? 뒤진다.
하얀 마음서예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만기, 만기. 아이씨, 야, 나 이거 터져줘야 돼. 오만기, 이만기. 야, 좆됐다. 나 이거 어떻게 해? 나 이거 오늘 캐리니스 만들어야 되는데 삼만기 부족해. 야이씨! 바로 까야 된다고? 이러다가 쌍번개 쳤거든요, 용루님. 야이씨! 마지막. 야, 하나라도 줘. 이러면 나 어떻게 도전을 하라고. 자, 일단 확정. 네, 애싸 없었는데 이렇게 애싸가. 자. 아, 디코에서 내가 애싸를 못 칠 거라고 이런 얘기 하는데 <laughs> 이따가 확실하게 보여줄게요, 형님들. 컬렉션 오르는 거 한번 보세요. 케레니스, 케레니스 스펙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 감소 무시, 데미지 감소 무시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데미지 감소 무시, 에이치피 오십. 아, 엠티길 지렸다. 한 번만 도전하면 무조건 확정이라.
아이씨, 좀 많이 좀 줘라. 야, 이씨. 마트 시드님 감사합니다. 제 편 들어주셔서. 형님, 예, 빨리 갈게요. 예. 제발. 이거 쌍번개 쳐야지 되는데. 안녕하세요, 고민님. 예, 예, 예. 어서 들어오세요. 야, 씨. 됐어. 애써 나왔잖아. 기죠? 오케이. 오케이. 들어감. 오! 깜깜이 안 걸려. 오, 안 걸려, 안 걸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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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스알을 하면 깜깜이가 안 걸립니다. 욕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네, 진짜. 오케이! 쩔었어! 저통아! 저통이 드디어 그렇게 못 이겼던 우리 수지야. 아, 진짜 아무리 기사가 세면 뭐하냐? 나처럼 컨트롤 좋은 우리 요정한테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조져버리는 조통 클래스. 형님들, 기분 너무 좋습니다. 오랜만에 경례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손 올리세요, 형님들. 아이씨, 죄송합니다. 타이밍 놓쳤습니다. 예, 안 할게요. 예. <laughs> 수지야, 형, 야, 이거 파이어붐 하고 있었어, 이거. 야, 이거. 예, 형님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보시고. 아, 예, 이제, 이제 끌려고요. 우리 시드님. 예, 마트 시드님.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다른 방에서 조통 막피라고 했는데, 우리 시드님이 무슨 소리냐고, 조통 그 사람은 막피 잡는 사람인데, 이렇게 카바 쳐주신 거 봤습니다. 감사합니다.